겨울의 끝자락, 비가 잔잔히 내리던 오후였다. 산등성이를 타고 내려온 물안개가 마을 지붕을 얇게 덮고 길모퉁이 우체국 창문에는 오래된 종소리가 한 번 울렸다. 그날 접수창에 이상한 봉투가 하나 올려졌다. 보내는 이도 받는 이도 쓰여 있지 않았다. 봉투 앞면 삐뚤빼뚤한 글씨로 단 한 줄. 오래전 약속 이제야 지킵니다. 우체국 직원은 잠깐 머뭇거렸다. 이름이 없다면 누구에게 갈 수 있을까? 그러다 마을에서 가장 오래된 주소 하나를 떠올렸다. 오래전부터 혼자 살아온 노인 수연. 누군가 잊고 지낸 약속이 있다면 그 집일지도 몰라. 직원은 봉투를 들고 비를 헤치고 걸었다. 골목을 지나 남쪽 담벼락이 반쯤 무너진 붉은 벽돌집 앞에서 발을 멈췄다. 문이 열리고 얇은 회색 카디건을 걸친 여인이 나왔다. 칠십을 지난 얼굴은 곱게 늙어 있었고 눈빛은 생각보다 깊고 맑았다. 수연은 봉투를 받아 들고 한참 동안 말이 없었다. 종이에서 낡은 냄새가 났다. 잊은 줄 알았던 기억의 냄새. 봉투를 뜯는 손끝이 조금 떨렸다. 안에는 누렇게 바랜 종이 한 장과 말라버린 네잎클로버 하나. 문장은 간단했다. 그날 당신이 떠나지 않았다면 우리는 지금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수연의 시간은 그 한 문장에 붙들렸다. 밤의 끝에서 새벽이 고개를 들 듯 오래전 풍경이 서서히 떠올랐다. 역 플랫폼의 소란, 군용 열차가 떠나던 날의 새소리, 깃발의 붉은 흔들림, 떠나는 이를 향해 마지막으로 흔들었던 손, 돌아오겠다는 약속, 그리고 끝내 오지 않았던 소식. 그녀는 그날 이후 한 번도 소리를 내 울지 않았다. 대신 먼지 쌓인 서랍처럼 마음을 닫았다. 생활은 흘렀고 사람들은 떠났다. 결혼을 했고 아이를 키웠고 또 떠나보냈다. 그 모든 시간 위로 눈처럼 얇은 침묵이 내려앉아 있었다. 그런데 아무 이름 없는 이 편지 한 통이 그 침묵을 깨웠다. 그녀는 밤을 건너 잠들지 못했다. 빗소리가 낮게 이어졌고 오래전 발자국들이 바닥에서 가볍게 울렸다. 마음이 아주 오랜만에 어디론가 걸어가기 시작했다. 비가 그치고 하늘은 미세하게 밝아졌다. 부엌에서는 물 끓는 소리가 났다. 주전자 뚜껑이 가볍게 흔들릴 때마다 수연은 편지를 다시 펼쳤다. 글자 사이사이로 숨이 드나들었다. 낯선 필체인데 문장에는 이상한 익숙함이 묻어 있었다.
마치 나의 속내를 훔쳐본 누군가가 내게서만 들을 수 있는 목소리로 적어 내려간 것처럼. 마을회관 앞 게시판에 새로운 포스터가 붙었다. 육백이십오 참전용사 추모 사진전. 갈색 톤의 흑백 사진이 늘어서 있었다. 그녀는 그냥 지나치려다가 발끝이 스스로 멈췄다. 사람들 어깨 너머로 한 얼굴이 보였다. 젊은 날의 약혼자. 그 아래 작은 글씨. 고 김현수 천구백오십일 년 전사. 그녀의 안에서 무언가가 똑 하고 떨어져 내렸다. 그렇구나. 그 사람은 오래전에 떠났구나. 그러면 이 편지는 누가 보낸 걸까? 집으로 돌아오는 길 바람이 유난히 부드러웠다. 담장 위에 핀 말라붙은 담쟁이 잎을 쓰다듬으며 그녀는 오랜만에 남편의 사진을 꺼내 들었다. 다른 사람과의 삶이었지만 사진 속 남자는 따뜻했다. 어깨가 넓었고 말수가 적었고 속으로 많이 웃던 사람이었다. 장례식 날 찾아왔던 낯선 남자의 얼굴이 겹쳤다. 전우라 했던가. 흔들리는 등잔불 뒤로 오래전 술 냄새와 낮게 깔린 목소리가 따라왔다. 그이는 마지막까지. 그 다음 말이 기억나지 않았다. 기억은 언제나 필요한 대목에서 사라졌다. 그러나 잊힌 것은 사라진 게 아니라 돌아올 때를 기다리며 숨어있는 것임을 그녀는 어렴풋이 알고 있었다. 밤은 길었고 잠은 얕았다. 꿈에서 역의 스피커가 울렸다. 마지막 승차를 알리는 안내. 하얀 원피스를 입은 젊은 자신이 플랫폼 끝에 서서 손을 흔들었다. 기차가 움직였고 공기가 한번 흔들렸다. 귀에, 심장에 아직 빠져나가지 못한 말이 남았다. 돌아와. 아무것도 하지 말고 그냥 돌아와. 눈을 떴을 때 새벽이었다. 커튼 사이로 아주 희미한 푸른빛이 들어왔다. 며칠 뒤 우편함에 또 다른 봉투가 들어 있었다. 이번에도 이름은 없었다. 수연은 손끝으로 종이를 만지며 한숨 길게 내쉬었다. 조심스레 봉투를 열었다. 편지는 짧았다. 당신의 남편은 당신 이야기를 늘 자랑처럼 말하곤 했습니다. 그의 친구로서 그 약속을 대신 지킵니다. 문장을 읽자 무릎의 힘이 스르르 빠졌다. 이 편지는 전우가 보낸 것이었다.
그가 마지막 부탁을 품고 오랜 세월을 건너온 것이다. 왜 이제야? 라는 질문은 오래되지 못했다. 그 역시 세월이라는 강을 건너야 했다. 사람들은 제때 말을 건네지 못하고 편지는 제때 도착하지 못한다. 그래도 결국 제대로 도착한다. 가장 필요할 때 가장 아픈 곳에 닿는다. 수연은 남편의 낡은 트렁크를 꺼냈다. 종이 냄새가 방 안에 퍼졌다. 전쟁터에서 찍은 흑백 사진이 여러 장. 먼지 속 웃음들. 젊은 남자들의 팔과 어깨와 눈동자. 그녀는 손바닥으로 사진을 천천히 문질렀다. 누군가의 체온이 아주 얇게 먼지 사이에 남아있는 듯했다. 그날 밤 그녀는 편지를 두 장 겹쳐 사이드 테이블에 올려놓았다. 새 편지와 낡은 사진, 그리고 창문 밖 바람 소리. 이제 무언가 이야기가 이어지는 중이라는 확신이 생겼다. 어디로 이어질지 몰라도 가야 할 길이 있다면 가게 될 것이다. 그녀는 숨을 고르고 불을 끄고 눈을 감았다. 꿈속에서 누군가의 발자국 소리가 바닥을 지나갔다. 멈추지 않는 소리. 돌아오지는 않지만 완전히 떠나지도 않는 발자국. 마을에는 이상한 소문이 돌았다. 그 집에 계속 편지가 온다더라. 보내는 사람 이름은 없고 글씨는 매번 다르다더라. 누가 보낸 걸까? 왜 하필 지금일까? 추측이 작은 먼지처럼 공기 중을 맴돌았다. 수연은 소문을 모른 채 일상을 이어갔다. 바느질을 하고 차를 우려 마시고 마루를 쓸었다. 몸이 익힌 일은 마음을 다시 앉힌다. 그래도 저녁이면 편지들을 펼쳤다. 글자와 글자 사이에 숨이 이어졌다. 편지는 곧 기억입니다. 세 번째 봉투엔 그 한 문장만 적혀 있었다. 편지가 기억이라면 누구의 기억일까? 남편이? 전우의? 혹은 나의? 그날 밤 수연은 다시 트렁크를 열었다. 서류 뭉치 깊숙한 곳에서 얇은 봉투 하나가 손끝에 걸렸다. 김현수라는 이름. 봉투는 너무 오래되어 손톱만큼만 힘을 줘도 찢어질 듯 했지만 기적처럼 그 모양을 유지하고 있었다. 그녀는 숨을 가다듬고 펼쳤다. 잉크는 반쯤 바랬다. 그러나 문장은 살아있었다. 내가 살아 돌아가면 당신을 다시 찾겠소. 그렇지 못하더라도 내 친구가 내 말을 대신 전할 거요. 트렁크 뚜껑이 느리게 닫혔다. 방 안 공기가 조금 달라졌다. 문장 하나가 시간의 결을 바꿨다.
남편의 말이 전우의 손을 지나 오랜 세월을 건너 드디어 자신의 손바닥 위에 눕혀져 있었다. 편지가 손에서 떨어지지 않았다. 오래된 약속이 오늘에 닿을 때 사람의 가슴은 낡은 시계처럼 다시 움직이기 시작한다. 그녀는 이해했다. 편지는 유령이 아니었다. 살아있는 사람들의 다리였다. 마음과 마음 사이를 연결하는 얇지만 단단한 다리. 건너는데 평생이 걸리더라도 끝내 건너게 하는 다리. 며칠 뒤 마을 소식지 구석에 작은 부고가 실렸다. 박노인 별세 향년 구십이. 생전 참전 용사로 봉사활동. 사진 속 얼굴이 낯설지 않았다. 장례식 날 묵묵히 서 있던 그 남자. 전우. 편지를 대신 전하겠다고 마음속으로 맹세했을 사람이었다. 수연은 신문을 접으며 길게 숨을 내쉬었다. 떠나는 사람은 또 떠났다. 그러나 그가 남긴 것은 부고가 아니라 약속의 완수였다. 그날 저녁 우편함에 또 하나의 봉투가 들어 있었다. 익숙한 무게, 낯익은 냄새. 편지는 짧고 조용했다. 편지는 전해졌나요? 이젠 나도 떠납니다. 서명을 보는 순간 시간은 다시 한번 흔들렸다. 서명은 이렇게 적혀 있었다. 이수연. 그녀의 이름. 거실시계 초침이 크게 들렸다. 방 안을 한 바퀴 도는 동안 수연은 테이블 모서리를 손끝으로 만졌다. 종이의 결이 손금에 스며들었다. 자신이 쓴 기억이 없는 편지. 그러나 몸은 익숙함을 알아봤다. 또렷한 낯섦, 낯선 친밀함, 오래된 상처가 가렵게 아물 때 느끼는 그 이질감. 그녀는 의자를 뒤로 밀고 천천히 일어났다. 거울 앞에서 한참을 섰다. 거울 속 얼굴은 침착했다. 그러나 눈동자 속 어둠이 아주 조금 흔들렸다. 밤 창문을 반쯤 열어둔 채 편지들을 책상 위에 펼쳤다. 첫 봉투, 두 번째, 세 번째. 잉크의 깊이가 다르고 종이의 색이 다르고 필체의 결이 달랐다. 그러나 문장의 호흡은 한결같았다. 쉬고 짧게 내뱉고 길게 머무는 방식. 생각이 단정해질 때의 마침표, 아픈 대목을 돌아설 때의 쉼표. 그녀가 평생 쌓아온 호흡. 편지는 다른 손으로 쓰였을지 몰라도 결국 같은 가슴에서 나온 것이었다. 수연은 그제야 이해했다. 누군가의 손길로 시작된 편지가 자신을 돌아 나오며 자신의 편지가 되어 있었다. 기억은 돌아오는 법이다.
한 번도 떠나지 않은 것처럼. 새벽의 첫 빛이 집 안으로 스며들었다. 커튼 사이로 옅은 금빛이 흘렀다. 수연은 편지들을 모아 창가에 펼쳐 놓았다. 종이가 빛을 머금었다. 잉크의 선들이 한 겹 더 따뜻해졌다. 그녀는 마음속으로 말을 건넸다. 이제 알겠어. 내가 누구든 결국 나였다는 걸. 나를 오래 기다려준 나. 젊은 나와 늙은 내가, 떠난 이와 남은 내가 한자리에 앉아 같은 말을 배웠다는 걸. 마당 가장자리, 지난 겨울 흙을 덮어 두었던 작은 화분을 꺼냈다. 네잎 클로버가 들어있던 봉투에서 잘게 부스러진 잎 조각을 조심히 흙 위에 얹었다. 물 한 잔을 천천히 부었다. 흙은 조용히 물을 마셨다. 어제의 눈물이 오늘의 물이 되어 내일의 뿌리를 적실 수 있다면 그걸로 충분했다. 낮에는 바느질을 더 천천히 했다. 실을 바늘귀에 끼우는 시간이 길어졌고 잘못 끼운 실을 다시 빼는 일도 잦아졌다. 그러나 마음은 덜 급해졌다. 편지는 끝났고 이야기는 계속됐다. 저녁이면 차를 한 잔 더 우렸다. 향이 익숙해질 만큼 오래 마셨다. 문장과 문장 사이 숨이 쉬는 소리를 들었다. 숨은 얇지만 꾸준했다. 꾸준함이 사람을 살렸다. 마음이 조금씩 풀렸다. 며칠 후 우체국 직원이 빈손으로 스쳐갔다. 이제 더는 아무것도 오지 않을 것이다. 그래도 괜찮았다. 편지가 멈췄다고 마음이 멈추지는 않았다. 그녀는 서랍에서 새 원고지를 꺼냈다. 아무에게도 보내지 않아도 되는 편지. 읽히지 않아도 되는 고백. 첫 문장은 오래 고민할 필요가 없었다. 오늘도 살아있어줘서 고마워. 문장을 적는 동안 창문 밖에서 바람이 불었다. 커튼 가장자리가 파도처럼 흔들렸다. 종이 위에 잉크가 아주 잠깐 반짝였다. 봄볕이 깊어지는 어느 날 화분에 아주 작은 새싹이 올라왔다. 눈을 가까이 대야 보일 만큼 작은 그러나 확실한 초록. 수연은 허리를 굽혀 한참을 바라봤다. 기적은 이런 모양일지도 몰랐다. 미미해서 알아채지 못하고 조용해서 들리지 않지만 분명히 살아 움직이는 것. 사각의 흙 위에서 나오는 미세한 숨. 그녀는 가만히 웃었다. 너무 오랜만이라 웃는 법을 잠시 잊었지만 금방 떠올랐다.
웃음은 원래 잊었다가도 금세 돌아오는 것 중 하나였다. 저녁 노을 빛이 담장을 넘어 마당으로 번졌다. 공기가 붉게 물들었고 그림자가 길어졌다. 수연은 마루 끝에 앉아 발뒤꿈치를 한 번 툭 두드렸다. 우체국 창문 종소리가 멀리서 다시 한번 울리는 듯 했다. 이름 없이 시작된 편지가 그녀의 이름으로 끝났고 그 끝에서 새로운 시작이 나왔다. 편지는 길을 안내했고 그녀는 그 길을 걸었다. 길은 집 안에, 마음 안에, 봄 안에 있었다. 밤 창문을 닫기 전에 한 번 더 밖을 보았다. 별빛이 연약하게 떠 있었다. 그녀는 아주 조용히 속으로 인사했다. 오랫동안 떠나 있던 나여, 돌아와 줘서 고마워. 그리고 떠나간 모두여, 내 안에서 여전히 살아주어서 고마워. 이 인사만으로도 충분했다. 마음이 가벼워졌다. 침대에 누우며 불을 끄고 눈을 감았다. 잠드는 사이 종이 위 문장들이 서로의 손을 잡고 길게 누웠다. 이불처럼 따뜻한 행간. 다음 날 아침 새소리가 창턱에 맺혔다. 수연은 창문을 활짝 열었다. 차가운 공기가 아닌 막 데운 듯한 공기가 들어왔다. 그녀는 어제를 덮고 오늘을 펼쳤다. 그리고 새로운 원고지에 같은 첫 문장을 썼다. 오늘도 살아있어줘서 고마워. 문장은 오늘 더 부드러웠다. 잉크는 오늘 조금 더 깊었다. 마음은 오늘 더 가벼웠다. 봄은 오늘 더 가까웠다. 그녀는 알고 있었다. 삶은 거대한 사건보다 매일의 조용한 문장으로 서서히 바뀌는 법이라고. 한 번의 울음보다 오랜 침묵 끝에 얇은 미소가 더 길게 남는다고. 편지가 사라져도 마음은 남고 마음이 남으면 사람은 다시 시작할 수 있다고. 그래서 그녀는 책상 위에 펜을 올려두었다. 필요할 때 다시 잡기 위해, 잡지 않아도 괜찮기 위해. 그리고 작은 화분 옆에 컵 받침을 놓았다. 흘린 물이 자리를 만들고 자리가 습관이 되고 습관이 삶을 바꾼다는 걸 봄이 알려주었기 때문이다. 그날 저녁 우체국 직원이 퇴근길에 그 집 앞을 지나가다 고개를 들어보았다. 창문 너머로 하얀 커튼이 부드럽게 흔들리고 있었다. 그는 이유를 알 수 없는 안도감을 느꼈다. 이름 없는 봉투가 가야 할 집에 갔고 그 집은 여전히 그 자리에 있었다. 다음 계절에도, 그 다음 계절에도. 어쩌면 편지들은 더 오지 않을지 몰라도 그 집은 편지를 보낼 것이다. 누군가에게가 아니라 스스로에게.
그리고 그런 편지는 세상 어디에도 기록되지 않겠지만 가장 오래 남을 것이다. 밤이 깊어지기 전에 수연은 마지막으로 창문을 닫았다. 커튼 끝을 정돈하고 탁자 위 편지들을 한 손으로 모아 가지런히 맞췄다. 종이들이 살짝 비벼지는 소리가 났다. 조용하고 단단한 소리. 그녀는 등불을 끄며 잠깐 멈췄다. 마음속에서 같은 문장이 또 한 번 떠올랐다. 오늘도 살아있어줘서 고마워. 그리고 돌아와 줘서 고마워. 문장은 한 번 더 아주 깊이 눌러 써졌다. 봄은 그렇게 편지처럼 그녀에게 도착해 있었다.